12호 1단계 나들이책 날씨. 맑음, sunny. 맑은 날에는 햇살이 눈부셔요. 흐림, cloudy. 흐린 날에는 하늘에 구름이 가득해요. 비, rainy. 비 내리는 날에는 우산을 써요. 눈, snowy. 겨울에는 새하얀 눈이 펑펑 내려요. 황사, yellow dust. 황사가 있는 날에는 하늘이 노란색이에요. 바람, windy. 바람이 불면 바람개비가 돌아가요. 같이 따라 읽어볼까요? 맑음, sunny. 흐림, cloudy. 비, rainy. 눈, snowy. 황사, yellow dust. 바람, windy.